수세기 1. 음메, 풀밭에 염소들이 있어요. 1, 2, 3. 3. 염소가 3마리 있어요. 꼬꼬닭, 닭도 있네요. 1, 2, 2. 닭이 2마리 있어요. 삐약삐약, 귀여운 병아리들도 있어요. 몇 마리인지 세어볼까요? 1, 2, 3, 4, 5. 5. 병아리가 5마리 있어요. 꽥꽥꽥, 오리는요? 1, 2, 3, 4. 4. 오리는 4마리 있네요. 꿀꿀꿀, 돼지는 1. 돼지가 1마리 있어요. 1, 2, 3, 4, 5. 수세기 지금부터 시작할게요.